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에스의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졸업한 그 선배에게 묻고 싶은 이야기를 묻는 그런 긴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전북대학교 의예과 이사학번으로 재학하고 있고 지금은 메가스카이 수학 조교로 일하고 있습니다.
네, 저 어떻게 의대 문제는 좀 잘 해결이 되고 있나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. 지금 의대 지금 입학했는데 수업을 한 번도 안 받은 거예요, 그러면?
아니요, 아니요. 처음에 잠깐 나가다가 그 다음에 휴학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아, 네. 빨리 조속히 잘 해결되기를 바라고, 지금 우리 이게 지금 두 번째 영상 녹화인데 저도 모르게 실명을 말해가지고 어, 다시 찍고 있는 겁니다. 여기는 무대본이고요. 그냥 있는 그대로 진실되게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백모양, 네, 조교하면서 힘든 일은 없, 힘든 점은 없으세요?
네. 어, 그렇게 힘든 알바는 아니어서 힘든 점은 딱히 없긴 합니다.
네. 그런데 뭐 좀 안타까운 점은요?
안타까운 점은 아무래도 뭐 각자 사정이 있겠지만 어, 공- 학원까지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잠깐 잠깐 보여서 그럴 때 살짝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긴 합니다.
본인은 어땠던 것 같아요? 본인 학창 시절에 어땠어요?
근데 저도 뭐 물론 열심히 할 때도 있었지만 항상 뭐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쉬엄쉬엄 유튜브도 보고 그랬던 적도 있었어서 어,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라서 또 네, <laughs> 그런 점에서 고민이 되긴 해요.
어, 지금 이렇게 우리가 모자이크를 한 이유는 이 백모양이 외모가 출중해서 이걸 보면 동영상 조회수가 팍 터져가지고 본인의 학교 생활에 지장이 있을까봐 그래서 모자이크를 한 건 아니죠.
에이, 제 외모보다 나티베쌤의 미모가 <laughs> 더 뛰어나셔서.
저는 가끔 이럴 때 멱살을 잡고 싶어요. 이 친구는 어, 학원 다닐 때도 먹이는데 웃으면서 먹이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. 아, 이게 지금 날 놀리는지 안 놀리는지 그렇게 놀리는 게 정말 주특기예요. 근데 저는 이미 놀리는 거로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전혀 데미지가 없고요. 학창시절에 공부는 하루에 보통 평균적으로 몇 시간 정도 했을까요?
저요? 그때마다 다르긴 했는데 저는 주로 내신 때 많이 할 때는 학교 끝나고 한 세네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러면 잠은 어떻게 했어요? 잠.
잠은요? 어, 약간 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좀 피곤해서 최대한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일곱 시간은 자려고 했고, 근데 방학 때는 제가 좀 생활 패턴이 바뀌어서 좀 많이 늦게 일어나고 늦게 자는 생활을 했습니다.
음. 어.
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뭐예요?
저요? 음, 저는 아무래도 과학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.
방학 때는 주로 수학을 공부를 하느라 과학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서 네, 과학 공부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했어서 따라가기가 힘들었었어요.
네. 그러면 지금 우리 후배들한테 어, 하루에 그 학습하는 분량을 공부했을 때 과목으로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? 아니면 요일별로 나눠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? 본인 입장에서, 본인 입장에서.
저는 과목별로 나눠서 했어요. 저는 시간을 정해서 한다기보다는 하루 해야 할 분량을 나눠 놓고 그 분량은 오늘 안에 끝내자라고 마음먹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. 딱히 요일을 정해서 하진 않았어요.
어, 그러니까 개인, 그러면 그 뭐 이렇게 노트, 다이어리 같은 걸 쓰진 않고 그냥 한, 했나요?
네, 저는 그냥 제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을 약간 즉흥적으로 <laughs> 공부를 했습니다.
네. 뭐 인스타나 그런 것들이 영향을 주진 않았나요?
저는 인스타를 학창 시절 때는 하지 않았어서 어, 인스타는 영향이 없었고요.
음.
대신 유튜브 동영상을 조금 봤던 게 공부에 좀 방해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, 주로 어떤 동영상을 봤어요?
그냥 인기 동영상 뜨는 거예요.
그냥 뜨는 거?
알고리즘.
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쇼츠나 이런 거 보면 계속 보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해결했어요?
네. 저는 유튜브를 틀어놓고 정 안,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수학 문제를 풀면서 유튜브를 봤습니다.
어, 방금 한 말은 일부 보는 사람이 아, 재수없다 그럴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?
네.
<laughs> 네, 근데 유튜브 보면서 수학 문제 풀려도 풀리죠, 수학은.
네, 그쵸. 수학은 다른 거 들으면서 하기 좋은 과목이니까.
음. 네. 그럼 또 이제 또 물어볼 게 유도 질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게임은 어땠어요?
네.
게임.
게임이요?
네.
어, 카트라이더 좀 하다가 시험 공부해야 될 때는 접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전자기기, 전자기기가 우리 백양에게는 큰 영향을 주진 않았네요. 그렇죠?
그쵸. 일단은 목표가 있었으니까 그게 뭐 게임이나 아니면 유튜브 보는 것보다 우선시 돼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자, 우리 백양은 방금도 이름 말할 뻔해서 큰일 날 뻔했어. 그럼 또 다시 찍었는데 백양은 친구가 많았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
어, 그쵸. 많진 않았죠.
음. 이 친구 스타일을 말하면 인성이 참 좋아요.
그건 좀,
어, 제가 볼 때.
네.
제가 볼 때 인성이 좋은데 뭐냐면 친구들하고 아주 친하진 않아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본인이 해야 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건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
그래요?
어, 많이 어울렸어요?
음, 많이까진 아니더라도 친한 애들 몇 명하고는 어울리잖아.
근데 어울린다는 것 자체가 막 어디 놀러 다니고 그런 게 아니라 인사하고 막 그런 걸로만 보였는데 막 같이 놀러 가고도 그랬어요?
놀러 간 적은 있죠.
있겠죠. 사람인데. 이 친구는 언제나 그랬어요. 선생님 유도 질문하지 마세요 하면서 사실대로 말하는 스타일이에요.
네.
그건 분명하잖아. 그치?
네.
우리 어, 백양이 끝으로 지금 우리 자습실에서 공부하는 친구들, 일산 이 진리삼공에서 공부하는 친구들하고 어, 그런 친구들의 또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에게 꼭 진짜 당부하고 싶은 얘기 혹시 있을까요?
당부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여기, 여기 나오는 것만으로도 어, 뭐, 물론 대단하긴 하지만 나와서 앉아있는 것만으로는 도움이 되진 않으니까 정 아침에 피곤하고 공부가 안 되는 날이면 그냥 집에서 편한 게 쉬는 게 좀 더 컨디션 조절이나 이런 면에서 낫지 않나. 딱 여기 나왔을 때는 공부에 집중하고 쉴 때는 집에서 쉬자 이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
네. 하나만 끝으로 질문한다면, 저도 지금도 학생들한테 고민인 게 뭐냐면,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는 것과 컨디션이 안 좋으면 쉬었다가 컨디션이 좋을 때만 하는 거, 어떤 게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좋을 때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
그쵸.
그래서 저도 중간에 졸릴 때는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자다가 다시 깨서 공부하는 게 좀 더 효율면으로, 효율 면에서 봤을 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제가 이 말을 질문한 건, 일반적인 학생들은 좋을 때만 공부하면 공부할 데가 없습니다. 이 친구는 그러니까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아니, 졸린데 왜 집에서 자지 여기 와서 해? 사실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거기서 출발한 거거든요. 그래서 긴급이라고 했던 건데, 대부분 이 친구는 본인의 생각에서 보다 보니까 어제 밤에 늦게까지 공부해서 아침에 졸겠죠, 이렇게 생각을 해요.
네.
근데 죄송한 얘기인데 새벽까지 인스타, 유튜브 보다가 와서 학원에서 자는 거야.
네?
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기준이 달라요. 얘는 이해가 안 될 거야. 공부를 안 하면 쟤 왜 저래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
저도 유튜브 보다가 늦게 자가지고 낮에 잔 적 있는데.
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 있는데, 있는데, 잘 들으세요. 얘는 어쩌다 한 번 있는데, 그런데 일반 학생들은 일상이란 얘기야. 그러니까 본인이 참 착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선생님이 졸리면 깨워서라도 시켜라. 저는 그 주인데, 아, 어제 열심히 했나 보죠. 미안한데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정말 그랬다면 선생님이 사과할게. 그런데 새벽까지 인스타 보고 유튜브 보고, 인스타에 미남 미녀는 널 알질 못해. 그거 말고, 아, 급발진했어요.
왜 그러세요?
미안해요. <laughs> 왜 그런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너무 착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 배려를 참 많이 해줘요. 그래서 우리 백양을 봐서라도 우리 친구들 정말 공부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고, 그렇죠? 괜찮죠?
네네.
네. 네. 어, 끝으로, <laughs> 끝으로가 또 나왔어요. 이제 마지막 인사할 건데, 어, 대국민, 국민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고, 지금 나라가 좀 시끄럽잖아요?
네. 네. 국민이요? 그, 그, 그런 얘기까지 해야 하는 거예요?
네. 아니, 와, 그런 얘기 안 해도 되고, 뭐, 어떻게 엔딩을 해야 되니까.
네.
그럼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어, 나티배쌤 항상 열심히 하시고 훌륭하신 분이니까 네, 존경하고 있습니다, 항상.
이거는 저는 볼 때 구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우리 백양은 정말 감사하게도 무엇보다 성실합니다. 여기 진리성공 원장님께서도 아, 이 친구는 달라요 라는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어쩌면 의대를 갔는지도 모르겠어요. 성실합니다. 어, 앞으로 앞날을 응원하고 모든 일 잘 풀리고 여기서 조교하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